그래서 분노가 긍정적으로만 내가 조절을 한다면 뭔가를 이뤄내고 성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필요한 감정이라는 거를 최근에 깨닫게 돼서 그런 생각났다. 그런 분노를 스스로 유발하는 것도 내가 뭔가를 이뤄내기 위한 시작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누군가가 나한테 믿음을 줌으로써 내가 만약에 부담이 된다. 그러면은 조용히 준비함으로써 그런 부담을 아예 생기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고, 준비를 한다고 하면은 나한테서 엄청나게 강력한 무조건 이뤄내야만 하는 그런 동기가 생기게끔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래서 상대방이 주는 믿음이 나한테 무한한 힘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방금 생각났는데, 분노를 유발하는 거예요. 스스로. 스스로 뭐 누군가 나를 무시하는 <laughs> 상황을 유발한다거나 아니면 뭐 스스로 혼자서라도 상황을 만드는 거죠. 계기를 만들거나 아니면 상상을 해도 좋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걸 무조건 해내야 돼. 난 무조건 한다. 내가 무조건 이룰 거야. 이런 마음가짐을 갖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약간 말하면서 생각이 정리된 것도 있고 아이디어가 또 떠오르는 것도 있고 좋은 것 같아. 재밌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만약에 보시는 분들 중에 누군가가 나에게 믿음을 주는데 그게 부담스럽다라고 느끼는 상황이 온다면 지금까지 제가 얘기했던 그런 방법들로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응원과 믿음을 주고 싶어요. 저는 약간 스스로 이렇게 지금처럼 생각을 해가지고 결론을 내리고 그걸 적용해보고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 과정에서 내가 성장하는 그런 느낌도 너무 좋아서 일단 저는 충분하기 때문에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기도 하고, 내가 그냥 믿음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냥 내가 그런 사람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받아도 부담을 갖는 이런 내가 너무 싫다 라기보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고 괜찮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건 당연한 거다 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솔직히 저도 나중에 봤을 때 아, 여기서 이런 얘기를 더 할 걸 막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일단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오늘도 라디오를 들으면서 조금이라도 편안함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도 굿밤 되세요. 안녕.